2026년 대한민국 항공기술의 자존심이자 차세대 전투기의 상징 KF-21 보라매가 완전한 모습으로 진화했다. SK 리뷰 게러지에서 오늘 소개할 주제는 바로 2026 킬로패럿-21, 한국이 스스로의 힘으로 만든 5세대급 전투기다. 지금부터 이 비행체가 어떻게 세계 최강 전투기 반열에 오르게 되었는지 그 혁신적인 기술과 변화된 성능을 깊이 있게 살펴보자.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면 2026년 형 KF-21은 이전 블록 시리즈에서 완성도를 더욱 끌어올렸다. 날렵한 스텔스 라인, 전면 흡입구의 개선, 그리고 레이더 반사면적을 최소화한 설계가 완성됐다. 공기역학적으로 더욱 세련된 형상은 초음속 비행 중에도 안정적인 기동성을 유지한다. 전장은 약 16.9m, 날개 길이는 11.2m로 F-35와 유사한 크기이지만 훨씬 가볍고 빠르다. 한국항공우주산업 KAI은 이번 2026 버전에서 차세대 AESA 레이더를 완전히 국산화하는 데 성공했다. 이 레이더는 동시에 40개 이상의 목표물을 추적하고 그중 다수에게 유도 무기를 발사할 수 있다. 레이더뿐만 아니라 전자전 시스템, 적외선 탐지 추적 장비, 그리고 통합 전자전 대응 장비가 하나의 네트워크로 작동한다. 말 그대로 보는 즉시 격추할 수 있는 시스템이다. 엔진 또한 큰 발전을 이뤘다. 미국 GE에서 기술 이전을 받은 F414 엔진의 개량형이 탑재되었으며 추력은 쌍발 기준 최대 44,000파운드에 달한다. 덕분에 KF-21은 마하 1.8의 속도를 돌파하며 순항 상태에서도 강력한 기동성과 연료 효율을 자랑한다. 특히 2026년 형 모델은 내부 무장창을 완전 탑재하여 완벽한 스텔스 모드 비행이 가능해졌다. 과거 외부 무장 장착으로 제한되던 스텔스 능력이 이제 완전히 보완된 셈이다. 무장 체계는 KF-21 위 진정한 자랑이다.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미티어, 한국형 단거리 미사일 비궁, 그리고 스마트 폭탄 JDAM과 같은 정밀 유도 무기가 기본 탑재된다. 또한 KF-21은 한국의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천룡 시스템과 완벽히 호환된다. 이로써 KF-21은 적 지휘소나 레이더 기지를 수백 킬로미터 밖에서도 정밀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했다. 조종석 내부로 들어가면 미래 전투기의 감각이 한눈에 들어온다. 대형 와이드 터치 스크린 디스플레이, 헬멧 장착형 시연기, HMD, 음성 인식 제어 시스템이 도입되어 조종사는 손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도 전투를 수행할 수 있다. 인공지능 기반 조종 보조 시스템은 조종사의 피로도를 줄이고 실시간으로 전장 데이터를 분석해 최적의 대응 방안을 제시한다. 2026 킬로패럿-21은 단순히 전투기 한 대가 아니라 한국형 전투 체계의 중심축으로 발전하고 있다.